학교에 있다 보면 학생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가끔씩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음악 들으면서 공부해도 돼요? 저는 음악 들으면서 공부할 때 공부가 더 잘 되는 것 같거든요. 정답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공부를 하면서 음악을 들으면 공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야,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
그렇다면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면 왜 더 안 되는지에 대해서 뇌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한다는 거는 뇌 능력으로 따지면 멀티태스킹 능력이랑 연관이 있을 수 있겠죠. 사실 대부분 인간의 뇌는 멀티태스킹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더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성인보다 멀티태스킹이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을 담당하는 뇌 부위는 두정엽이라고 불리는 공간입니다. 두정엽은 이 이마 쪽 전두엽과 이 뒤통수 쪽 후두엽의 사이에 이쪽에 있는 뇌 부위인데요. 이 두정엽 부위에서는 인간의 행동과 행동을 연결하고 과제와 과제 사이의 전환을 담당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일을 처리하는 멀티태스킹 능력과 관련된 뇌 부위라고 할 수 있는데, 청소년 시기 때는 이 두정엽의 부위가 잘 발달되지 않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청소년들은 멀티태스킹이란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니야, 나는 오히려 뭔가 여러 일을 한 번에 처리할 때 조금 더 업무 효율이 사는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미국 유타대학교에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만 모아놓고 실험을 하니까 되게 의외의 결과가 나왔었는데요. 대학생 삼백십 명 중 멀티태스킹에 소질이 있다고 답한 칠십 퍼센트의 학생 대부분이 평균 이하의 업무 처리 능력을 보인 거예요. 이 학생들은 집중력이 부족하고 자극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서 한 가지 일을 오래 하지 못하고 관심을 다른 데로 돌렸던 태도를 멀티태스킹으로 오해했던 것인데요. 멀티태스킹 지수는 충동성, 집중력 부족, 생각 없이 하는 행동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충동성이 높을수록 보상지향적인 성격이 강해서 위험 부담이나 효율 저하를 생각하지 않고 자극적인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티비나 게임, 책 등을 동시에 사용하게 되고 한 가지의 흥미를 잃어서 무의식적으로 다른 미디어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멀티태스킹을 가장 잘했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이상하게도 한 가지의 일에 끈기 있게 매달리는 사람들이 멀티태스킹 점수에서 최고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 번에 하나씩 업무를 처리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욱더 업무의 효율도 높고 멀티태스킹 점수도 더 높았다는 것인데요. 멀티태스킹에 더 적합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단기 기억, 즉 어떤 일을 할 때 우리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은 숫자 일곱 개 플러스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다섯 개에서 아홉 개의 일을 기억을 하고 그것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를 매직 넘버, 신비의 숫자라고 하는데요. 인간이 다섯 개에서 아홉 개 사이의 어떤 정보들을 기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는 뭐 전화번호라든지, 전화번호는 이제 뭐 집 전화는 일곱 자리, 그리고 핸드폰은 한 여덟 자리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번호들을 외우기가 쉬운데 그 이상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우리 단기 기억, 작업 용량에 이 한계가 오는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도 동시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돌리면은 효율이 낮아지잖아요. 되게 느리게 돌아가기 때문에 사람의 두뇌도 비슷하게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근데 왜 학생들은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할 때 공부가 더 잘 된다고 할까요? 그거는 아무래도 앉아서 하는 공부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이죠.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그거에 상쇄하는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자극들이 있어야지 그것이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부라는 일단 마이너스 자극이 있는데 거기에 자기가 좋아하는 플러스 자극인 음악이랑 함께 하면은 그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한다는 것 자체가 중립 자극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랜 시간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계속 감상을 하면은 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의 분비가 많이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사실 공부를 한다는 과정은 정말 좋아서 공부를 하지 않는 이상은 되게 그 자체로도 스트레스 자극이기는 하거든요. 음악을 통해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부가 잘 된다고 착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의 두뇌는 한 가지 일만 하도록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하면서 음악을 듣는다는 그 멀티태스킹은 두뇌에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실제로 최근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무언가를 하면서 동시에 다른 무언가를 하는 멀티태스킹은 두뇌에 상당히 무리를 주는 행위라고 하고요. 심한 경우에는 치매까지 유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를 진행했던 앤서니 와그너 교수는 무언가를 학습한다는 것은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한 것인데 멀티태스킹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집중력을 해킹당하는 과정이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태스킹이란 것은 기본적으로 뇌의 신경 전달 신호에 조금 마비를 줄 수 있는 행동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심한 경우에는 기억을 담당하는 어떤 신경세포의 어떤 혼란을 만들어내면서 치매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외가 있기는 합니다. 전 세계 인구의 오 퍼센트 정도는 멀티태스킹을 해도 싱글 태스킹의 구십오 퍼센트의 효율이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슈퍼 tasker라고 하는데요. 아직 이 사람들의 뇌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길래 동시에 여러 일을 하는데 구십오 퍼센트의 효율을 보이는지는 아직 연구가 되지 않은 부분인데요. 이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어떠한 과제를 할 때 그 다음 과제로 넘어갈 때 그 주의 전환을 빠르게 하는 본인만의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학교 수업 시간 때 체육 시간을 이제 마치고 나면 상당히 이제 심박수도 올라가고 또 움직였기 때문에 상당히 덥잖아요. 근데 이제 바로 다음 시간이 뭐 영어 시간이나 수학 시간이면 바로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땀도 나고 막 학교도 습하고 친구들도 지금 소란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집중을 하기 어려운 환경인데 이 슈퍼 tasker들은 본인만의 어떤 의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실에 가서 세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쉬는 시간에 명상을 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어떤 의식 상태, 마인드셋을 만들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수업 나가기 전에 교과서를 보면서 오늘 배울 부분을 학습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어떤 의식을 치러서 다음 과제로 빠르게 주의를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다음 과제로 넘어갈 때 다음 과제에 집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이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슈퍼태스커들은 자신만의 의식으로 그 주의 전환되는데 걸리는 시간, 거기까지 몰입하는 시간을 조금 더 줄인다는 것이죠. 주어진 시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제를 하다가 다음 과제로 넘어갔을 때 그 사이 시간에 어떤 의식을 가져본다든지 본인만의 루틴을 한번 만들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튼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공부하면은 삼십 분 만에 할 거 한 시간 걸릴 수도 있다. 근데 공부가 죽어도 하기 싫을 때는 음악을 듣는 게 좋을 수도 있다. 이상 마음대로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